삶에는 수많은 선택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매 순간 최선의 선택을 위하여 날마다 하나님께 삶을 온전히 맡기는 주향가족 되시기 바라며 2024년 1월 둘째 주 주향 영상광고 박나루 청년이 시작하겠습니다. 새롭게 편성된 목장 모임 어떠셨나요? 홈페이지에 올라온 목장 보고서를 보니 각 목장마다 은혜 가득 사랑 가득한 예배를 드리셨던데요. 오늘도 은혜 가득한 목장 모임 되시기 바라고 목장에서의 언어는 정확한 직분 부르기와 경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7차 200일 성경 통독을 마쳤습니다.
성경 통독은 나에겐 힘이 되어준 친구였습니다.
난독증이 있는 저에게 과연 성경 통독이 가능할까요? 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늘 부정적인 삶에서 긍정적인 생각으로 읽을 때마다 눈물을 주시며 하나님이 나를 치료하시는구나 라는 확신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읽고 나면 말씀이 내 안에서 울려 퍼지고 살아서 움직이는 듯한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성경 읽는 게 힘들어 죽을 것 같더니 두 번째는 이제 성경을 안 읽으면 죽을 것 같았어요. 남편도 성경 읽으며 스스로 변화되고 모든 것이 은혜요 감사입니다. 다음 차도 계속 달려가겠습니다.
하루하루를 지내며 200일이 지나듯이 습관으로 이제는 어디에 있든 어디를 가든 주님 말씀이 함께합니다.
알 수 없는 깊은 어둠의 터널에서 밝은 빛을 허락하셨습니다.
성경 통독하는 그 모든 기간 동안 숨통이 트일 정도로 정말 좋은 시간이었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그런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화를 다스리게 되었고 상대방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해하는 사랑을 주셨습니다.
교회 앞 주차장에서도 햇살을 받으며 읽고 차 안에서도 목장실에서도 이른 아침 늦은 밤에도 늘 말씀을 읽었습니다.
신앙생활 처음으로 성경 전체를 완독하였습니다. 단편적으로만 알던 성경을 전체적으로 보게 되니 목사님 말씀도 더 잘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일처럼 여겨지던 통독이 이제 신앙생활의 액센트가 되었습니다.
전쟁터 같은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친밀감을 높여주고 사단이 주는 낙심으로부터 승리하게 해주신 성경 통독을 마무리하며 내 눈과 내 머리가 더 늙기 전까지 매번 도전하리라 다짐해 봅니다.
하나님의 뜻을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는 이유가 있어 그리 따르니 더 많은 것을 채워주시고 변화를 맛보아 알게 해주십니다.
말씀이 나를 지킨다는 것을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말씀 안에서 내 삶을 아비의 신앙으로, 권사다운 권사로 만들어갈 것을 다짐합니다.
2024년 주향 8차 성경통독 화이팅입니다.
말씀을 가진 자, 말씀을 전하는 자, 성경통독 200일 8차에 여러분 오십시오, 오십시오, 오십시오.
남편과
아내와 함께 성경을 읽어 내려가며 기쁨 2배, 도전!
감사 2배, 다음 차시도 200일, 200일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200일 동안 말씀의 여정을 끝내신 분들은 본당 입구에 준비된 기념도를 가져가세요. 8차 200일 성경통독은 1월 22일 시작됩니다. 신청해주세요. 5층에 있는 물된 동산 카페는 봉사자들이 돌아가며 헌신하고 있는데요. 수익금은 선교비에 쓰여집니다. 목장 모임이나 선교회 모임에서는 선교의 마음으로 5층 카페를 많이 이용해주세요. 이번 주 아름다운 섬김은 이가람 이채훈 어린이가 생일을 맞아 하나님께 감사하며 점심을 섬겨주었습니다. 가람아, 채훈아, 생일 축하해. 점심 맛있게 먹을게요. 지난주 주일 예배 모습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예배자, 전도자, 제자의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곳은 여러분의 주향입니다.